아빠 맛있어. 여기 누가? 아빠 맛있다.
음, 맛있지?
아빠 맛있다.
맛있, 맛있지? 꼭꼭 씹어 먹어, 꼭꼭. 일로 와봐. 꼭꼭 꼭꼭 씹어 먹어. 음. 소 여기 소 의자 앉아서 먹어야지. 맛있어?
살코기 먹어, 살코기. 응.
닭고기 떼좀.
응. 응, 자, 고기.
이리 와.
고기.
뭐하냐?
뭐 버리는 거.
그 그릇 버리는 거 아니야. 다시 가져와.
아, 여기 놔둘라고?
아, 거기다 줘? 음.
머리, 머리마치가 먹어.
음, 그래, 먹어.
뭐라고? 뭐라고?
음,
소 맛있어요?
응.
네 해야지.
엄마도 닭고기 먹어.
음, 맛있다. 아, 수호 닭고기 먹어.
엄마는 큰 거 먹어.
엄마는 이거 먹어. 음, 알았어. 엄마 큰 거 먹고 수호는 엄마 여기 줄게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오빠도 먹어.
아빠도 줘? 음. 맛있네.
아빠 탕에 찍었다.
응?
보자.
보자.
보자, 엄마.
수호 보자다. 수호 찍은 거 보잔다.
아, 뭐, 뭐 보자고? 아, 찍은 거 한번 보자고?
엄마 찍어, 엄마.
아, 엄마 찍어줘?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찍을 테니까.
엄마, 찍어, 엄마.
알았어, 엄마 찍고 있어.